여기 봐봐. Going이 보여, 안 보여? 보이죠?
네.
자, 얘들아, to까지 써요. 아주 중요한 거야. 이게 이제 너희들이 못 보는 거고 선생님들은 보이는데 너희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걸 이제 변별력 문제로 간다고 했죠. to가 보여, 안 보여? 여기까지 보이죠? 그죠? 여기까지 보이죠? 뭐 여기에 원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원형. 이렇게 나와요, 원형. 그 다음에 뭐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장소 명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장소 명사. 자, 해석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죠? 자, be going to 원형은 가까운 미래라고 해서 우리 will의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아? 이거 아니? will 플러스 원형 이런 의미로 보지 않니? 그지? 이거 무슨 뜻이에요? 뭐뭐 예정이다. go의 해석이 있어요, 없어? 있어, 없어?
어,
go 해석해, 안 해? 안 하지? 안 하지? 자, 오케이. 요거는 어떻게 돼요? 요거는 어디 어디에
갈.
갈 예정이다. 알겠니? 갈 예정이다. 그죠? 자, 우리는 we are going to the opening ceremony of the event. 됐어요? 응? 자, 우리는 그 행사의 개막식에, 알겠어요? Opening ceremony, 개회식 개막식에 갈 예정이다. To 다음에 뭐 나왔니? 명사 나왔잖아. 명사 나왔니? Ceremony? 맞지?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해석했다고요? 가다 해석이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돼요. 알겠죠? 아, 안 되는 것만 여러분들이.
네.
그래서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 시험 문제 유형을 얘기해 볼게. 아, 아래 문장, 다음 문장에 밑줄 친 going, going 밑줄 치겠죠? 어? Going going. 다음 문장에 밑줄 친 going이 뭐 용법이 다른 하나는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네.
이렇게 나와서 이제 going이 밑줄 친 게 쭉 계속 다섯 개가 나올 거예요. 문장마다 전부 다 이제 going에 밑줄이 쳐지겠지, 이렇게 going. 그지? 이 중에서 뭘로 고르면 돼요? 요걸로 골라야지. 그지? 원형이 나오느냐 아니면 장소명사가 나오느냐. 그지? 구별할 수 있겠지? 자, 그럼 너희들 본문 봐봐. 본문 해결해. I'm going to my friend's photo exhibition. 이때 going 동그라미 쳐봐. 이거 가다라고 해석돼, 안 돼? 돼, 안 돼?
안 돼요.
왜 안 돼요? <laughs> 왜 안 돼요?
아, 돼요.
이 to 다음에 원형이 나온 게 아니라 장소명사 나왔잖아.
포토
나 사진전시, 친구 사진전시에 갈 예정이다라는 뜻이지 이게. 알겠지?
네.
동사 원형이 나온 게 아니야, to 다음에. 그래서 결국 요거는 순수한 전치사 to입니다.
네.
이렇게 나오면, 장소명사 나오면. 그 다음에 요거는 to부정사의 to가 되는 거예요. 요런 차이가 있죠. 이거 안 틀리겠지?